오늘의 니그클 대전 첫 번째 경기는 태달 중에 분해기 필드고요. 위에는 태달 흐름이네요. 아래쪽엔 성장을 들어가지고 안정적인 빌드업을 통해서 7성짜리 달이랑 쎄쎄쎄를 하겠다. 위에는 도성형들이 알아서 다 이렇게 해줄 것이다. 어우 야, 근데 도성 올라가는 거를 야, 이 밑에서 밑에서 이게 뭐야, 진짜 중력 하나만 뽑아가지고 1성짜리 딱 저기 뭐시기야 도성들 없앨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법세피가 나왔어요? 네! 갑니다. 어우, 갔어요. 아, 근데 하나는 살렸는데 2성짜리 복수. 아우 야. 오 쉣. 이거를 <laughs> 아, 야, 중력의 강력함. 아, 근데 또 이게 저기 뭐야 흐름이랑 다리랑 같이 쓰면은 저럴 경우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한다. 승자는 아랫분. 자, 요 다음은 하필이면 태극덱이냐? 성장이 없네. 조커도 없네. <laughs> 저기 냅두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더 빨리 저거 했었으면. 좀 전에 비트는 재참가해 한번. 그 덱이 좀 신박해서 보고 싶긴 하네. 위에 쪽은 지진 중력이 이제 지진이가 쫙 배치되어 있으면은 그 배치된 것만으로도 5웨이브를 가고, 뭐 조금 딜이 딸린다 그러면 뭐 역행 써가지고 지진이 발동을 의지게 해가지고 라인을 정리하면서 가도. 근데 이게 지진만으로 가려고 하면 필드 전체가 한 뭐 주사위 4개 제외하고는 지진으로 다 도배가 돼 있어야 돼요. 지진의 개수를 줄이고 다른 걸 하기에 너무 에바라서 차라리 저럴 바에는 차라리 번개를 쓰셨으면 어땠을까. 번개라고만이라도 됐었으면 좀 어떻게 신명나게 합쳐봤을 건데. 이 구간 원지지 대 원지지는 또 처음 보는, 이게 지진이랑 지옥이랑 사이가 안 좋아요. 저번에 물어보니까 같은 지시라서 별로 안 좋아한다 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지옥이가 지진이한테 버프 효과를 안 주는 게 그런 이유인데, 특성 때문에 살짝 정신 차렸었는데 아직 특성이 없는 지옥이는 조금 지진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레오니가 또 어마무시하거든요. 레오니를 어떻게 하면 대처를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돼요. 레오니가 필드가 다 가득가득 차 있으면은 이제 너무 좋아하거든요. 레오니는 놓여져 있는 필드의 주사위 개수의 짝수의 절반, 15개면은 이제 하나 내려가지고 14개로 취급해서 그 절반인 7개를 내리게 되고요. 예, 뭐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삼성인 애가 내려가는 것보다 이성인 애가 내려가는 게 훨씬 낫고. 1초 남았고요. 차라리 여기선 둘 다 좀 판단이 좀 아쉬운 게, 그냥 1성짜리들 다 합치면서 이번 웨이브 버텼고, 버텨냈으면 더 많은 SP를 획득했고, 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잡고 나서 풀 필드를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됐는데, 네, 이거는 뭐 레온이가 떠가지고 망했어가 아니고, 네, 초반 레온이 나오기 전까지 뽑으면 안 됐었다.
잠시 후.
이거 데스웨이브 넘어가면 지옥 없이는 아래쪽 감당 안 돼요. SP. 어디 자리에 탁 넣으면 좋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저 정도는 이쪽도 발동을 안 하고 잡고 싶은데, 지진이 씨가 그 저번에 한번 제가 영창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걸 하면은 이 울리는데 자꾸 그거를 안 하시니까, 그러니까 <laughs> 현타 와서 끄는 거 아니에요?
위대하신 원자의 신이시여, 내 명을 받들어 지진에게 힘을 주소서. 대지진!
이거 외치면은 원할 때, 방금 그거 외치면은 원하는 자리에 지진이가 뜨는 컨트롤을. 아, 슬라임 이거 아니 지나가게 만들. 아, 야, 이거 빠르게, 얘 빠르게 빠르게 있는 거 다 써야 돼요. 다 써야 돼요. 놀고 있어요. 아, 이러면 GG. 슬라임이 떴으면은 바로 그냥 온필드에 있는 그 지진이를 다 써가지고라도 합쳐줘야 되는데, 아, 위에 분 플레이 잘하다가 이게 이렇게 되네. 자, 아까 전에 보고 싶었는데 1웨이브 사망해가지고 못 봤던 복제 달, 역시 조커가 없습니다. 분해 필드가 또 있어서 뭐 양분으로 도저히 살릴 길이 없으면은 분해 필드를 최종 그 방안으로 선택을 해서 이제 살리겠다.
그 상대는
원자는 저번에 한번 중력 처음에 출시했을 때 원자덱이랑 한번 짝짝꿍 해봤는데 생각보다 원자는 잘 버텨내더라. 굳이 필드를 다 뽑지 않고 계속 저기 뭐야 드래곤볼 상태를 맹글어가지고 필드도 한 뭐 절반 정도 비워놓고 한 7개만. 근데 그때 그것도 원자 배치가 왼쪽에 너무 잘 돼 있었고 지옥 배치도 너무 잘 돼 있었던 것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버텨냈던 것 같고, 이번에는 모르죠. 어쨌거나 레온, 아, 아래쪽 스킬 맞은 것 좀 아쉽고요. 7성짜리 달에다가 태양 깔끔하게 딱 붙여놓고, 그 다음 이제 그렇지, 복제 딱 붙어가지고 뱉을 때마다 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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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아래쪽 중력 몇 개 못 날릴 것 같은데?
드디어 한 발. 아, 근데 한 발, 이제 한 발. 그 덱은 안 되겠다, 야. <laughs> 합치고 중복 중력 합치고 중력 합치고 중력 중력 합치고 중력 합치고 중력 합치고 합치고 중력 합치고 중력 중력 합치고 그냥 상대방 어질어질해가지고 그냥 해롱해롱 돼야 되는데 이게 현실이네. 상대방 너무 평온한데? 네, 그렇죠. 7성 한번 도전할 수 있죠. 이거라도 도전 한번 해보는 게. 네? 2성, 3성, 4성 넣고 5성짜리 중력끼리 합쳐가지고 그냥 6성짜리 양분 딱 뽑고 7성짜리 딱 만들면 다음 웨이브부터 미친듯이 그냥 전날에 소주 한 5병 마신 거맨키로 그냥 우와 토해낼 건데. 자, 5성짜리 6성짜리 가자 양분. 아우, 야, 이게 안 뜨니 이게 안 떠. 저기서 6성짜리 양분 한번 떴어야지 그냥 복제 신나가지고 뱉을 건데 막. 와. 야. 근데 6성짜리 있으니까 네. 드디어 복제 신나가지고 막 뱉습니다. 근데 벌써 이 공간이 예쁜, 야, 뭐 SP 13,000에 뭐 거진 <laughs> 뽑스피가 복제를 <laughs> 들었는데 790이고 위쪽은 원자덱인데 520이네요. 아래쪽 중력이 있는데 누가 중력 당했죠? 반대로 지금 당하고 있어요.
잠시 후.
야, 위에 뭐 25,000 SP 뭐 그냥 정말 의미 없다. 아무튼 복제는 협동 이 대전에서 안 쓰는 걸로. 복제는 차라리 위에 원자라도 안 뜨면. 이야, 너무 잘 떴네. <laughs> 아, 근데 기사 한 번 더. 자, 아래쪽 스킬 맞고 과연 7성짜리가 무려 3개. 아, 개존망. 그래서 결국 이렇게 게임이 끝나고 마는. 근데 결과적으로 붙은 복제랑 이거는 말이 안 됐다. 예, 위에 분 승리. 참 어렵다.